지금까지 이런 북한 이야기는 없었다. 이것은 시사인가 예능인가?
진정한 평화가 오는 그날까지 5천만 국민이 즐겨찾게 할 단 하나의 프로그램.
여러분의 북막! 네, 오늘 단박톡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 이후에 아주 극적인 장면을 연출했었던 남북미 세 정상의 판문점 회담 이후 급변하는 한반도의 정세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은요, 국제협상 전문가 세종대학교 박상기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상기 교수님, 정말 어마어마한 소름 돋게 들어맞는 예언가라는 거 알고 계셨어요?
예언가요?
네.
아니 뭐 점쟁이도 아니고 교수님이라고 들었는데 예언가요? 약간 저는 사실 예언가라고 하셔서 집에서 약간 수정구슬 같은 걸로 이렇게 딱 보시는가 했더니 뭔가 그런 거를 전문적으로 연구하시는 거죠?
네.
저도 수정구슬 있습니다.
아, 집에 수정구슬이 있으세요? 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좀.
조만간 대박 터질 겁니다. <laughs> 제 수정구슬은 분석입니다. 저는 북한 상황 약 2000년도부터 계속 자료와 데이터를 가지고 계속 분석해왔고 동시에 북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미국과 중국을 같이 봐야지 북한을 예측할 수 있었기 때문에 지난 한 19년 정도를 계속 북한과 미국과 중국 3국을 동시에 계속 주시해왔고.
네.
첫 번째 사건은 바로 분단 66년 만에 남북미 정상이 판문점에서 처음으로 만났다는 겁니다.
역사에 남을 사진이고 한반도에서는 더 이상 군사적 분쟁이 없을 것을 의미하는 사진이기도 합니다. 물론 정전협정이 아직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네.
외교적 절차는 남아있지만은 북한과 미국과 한국의 세 정상이 저렇게 아무런 보호 조치 없이 어느 동네 귀퉁이에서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한다는 것은 김정은이 전 세계에다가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북한은 더 이상 남한과 미국과 군사적 분쟁을 일으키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정확하게 보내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을 만남 요청한 게 뭐 다른 것도 아니고 그냥 본인의 SNS였단 말이에요.
공식적인 채널로서의 제안을 하면은 사실은 김정은도 부담스럽고
네. 부담스럽고.
아.
트럼프도 이게 안 되면 얼마나 창피합니까, 사실은.
맞아요.
네네.
그런 리스크도 회피하면서도 굉장히 사적인 초청 의사를 던진 거거든요.
음. 오.
사실 생각을 해보면요. 영훈 씨도 이제 껄쩍지근 뜨뜻미지근해진 구 여친에게 직접 만나자고 하면 조금 좀 그렇고 그냥 간밤에 새벽 2시경에 이렇게 SNS 열어가지고 생각이 난다 점점점 이러면 너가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던지고 온다 약간 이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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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쓰죠. 어. 그쵸, 주어를 일단 빼야 됩니다.
아, 맞습니다.
아, 누가 생각이 난다가 아니라 그냥 생각이 난다. 그래야 나중에 저도 회피할 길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뭐 트럼프가 현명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조금 드네요.
네. 아우, 비유 좋았어요. 네.
협상 전문가로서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외교 협상 능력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궁금한데요.
많은 분들이 트럼프의 협상을 예측 불가능하다, 도저히 뭐 앞뒤가 안 맞는다.
네. 네.
하지만 제가 보기에 트럼프는 결코 그렇지 않고 오히려 협상의 상황에 맞게 협상 교과서에 나와 있는 대로 협상하는 사람이 트럼프입니다.
오.
어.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교착 상태에서는 협상 교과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일단 협상을 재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음.
재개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체면도 문제거든요.
아.
특히 공산주의 국가 사람들하고 협상하는 것이 왜 어려운가 하면은 첫 번째는 위신 문제입니다.
아.
그 우주에서 제일 위대한 사람이라는 게 김정은 위원장이거든요, 북한에. 그런데 김정은 위원장이 미국한테 협상해달라, 다시 만나자 구걸하는 모습을 보일 수는 없어요.
음. 네.
그렇다면 어떻게든 김정은 위원장이 다시 협상 테이블을 끌어내는데 어떻게 하면 김정은 위원장이 가장 부담 없이 나오게 할 수 있을까?
오.
그러면서도 김정은 위원장한테 내가 너 대신 내가 먼저 손을 내밀었으니 너는 이제부터 내 부탁 하나 들어줘야 되겠지라는
오.
오.
협상의 상호성의 원리라는 게 있습니다.
약간 김정은 위원장이 그래 내가 들어줄게 약간 이런 느낌이 들게끔.
실제로 들어줬습니다.
그렇죠.
어.
언제 그걸 알 수 있냐면은 우리가 코커스라고 하는데요. 협상이 안 될 때 양쪽의 최고의 수뇌들이 별도의 굉장히 개인적인 한담과 같은 미팅을 하는 것을 우리가 영어로는 코커스라고 합니다.
네.
이제 아, 코커스를 하겠구나.
코커스.
트럼프와 김정은이 별도의 면담을 하겠구나. 어디서 할까 했더니 남한 쪽에서 아직은 적지에서
음.
네.
수행원 몇 명 데리고서는 적지 안에서 1시간을 협의를 한 겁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제가 보고 깜짝 놀랐던 것이 세팅이 다 되어 있더라고요.
네.
아, 이거는 김정은 위원장이 이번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그래 트럼프가 내민 손을 잡아서 이때 협상을 재개하는 것이 필수이기 때문에 내가 무슨 값을 치르더라도 일단 체면을 세웠으니까
네. 음. 네.
네.
음.
어떻게든 협상을 재개권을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였던 것이고
음.
음.
트럼프는 그것을 정확하게 계산했던 것입니다.
네.
아. 판문점에서 또 한 가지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명장면, 사상 최초의 장면이 있었죠, 영훈 씨?
맞습니다. 두 번째 파격적인 최초의 사건은 뭘지 공개합니다.
네.
어허.
여기가 지금 북한 땅인가요, 교수님?
저쪽을 보면 알죠. 저쪽에 취재진이 많이 모였죠?
네.
저 남쪽입니다. <laughs>
아.
그렇네요.
<laughs>
네, 정말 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판문점의 군사 분계선을 넘는 모습이었습니다.
양복 입고 저 안에 방탄조끼도 안 입었거든요.
진짜요?
그런데 북한은 미국의 최고의 적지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언제든지 총탄이 날아올 수 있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어야 되는 곳인데 덤덤하게 가고 저 장면에서 재미난 것이 트럼프의 수행원인데 보디가드가 있는데요.
네. 네네.
네.
경호원이 딱 한 명만 옆에 붙어갑니다.
어.
아.
저 사람 경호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지금 경호가 완전히 풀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지요.
그런데 트럼프가 노리는 것은 바로 자신이 이 시대의 가장 역사적인 장면에서의 영웅으로서의 모습을 확실히 전 세계에 각인시키는 과정입니다.
음.
아.
그걸 김정은이가 잘 알고 있습니다. 김정은도 TV쇼의 위력을 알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래서 트럼프에게 선물을 하는 겁니다.
아.
자, 내가 안전하게
내가
네.
당신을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북한 땅을 밟은 미국의 대통령이 될 수 있게 해줄게.
여기까지 너 걸어오게 해줄게.
안전하게 해줄게. 마음껏 당신의 쇼를 즐겨라.
와, 서로 그러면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네요?
저는 저 두 사람이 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이미 첫 번째 싱가포르 회담이나 하노이 회담 때는 서로가 좀 갈등도 있고 서로가 사실 협상의 뒤통수를 양쪽이 한
네. 네네.
그렇죠.
번씩 쳤던 관계지만은 지금은 거의 이제 브로맨스가 시작되는
네. 아.
아.
그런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너무 서로가 필요합니다.
어. 어, 맞아요.
김정은은 트럼프가 미국이 북한에 해놓은 그 갖가지 secondary 보이콧도 제거해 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사람이 트럼프고
네.
네.
경제적 지원도 해줄 사람이 트럼프고 전 세계 북한이 정상적인 국가라는 것도 선언해 줄 사람도 트럼프고 결국 궁극적으로 북한의 종전 선언을 해줄 가장 파워풀한 사람이 트럼프인데 왜 트럼프한테 모든 선물과 모든 친절을 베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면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을 부를 때 형님이라고 부르나요?
마음으로는 형 했을 겁니다.
그렇죠.
마음으로는 형.
마음으로는 형 했을
Hey, bro.
그래요.
겁니다.
마음으로는 이미 그러고 있죠.
헤이, 브로.
그런데 그것이 허용이 됐습니다.
진짜요?
네, 언제 허용되냐면 저 장면이 아닌데요. 트럼프가 그 김정은을 쓰담쓰담합니다. <laughs> 쓰담쓰담합니다.
아.
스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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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담 해볼까요? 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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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따닥 디다리디도 해드릴까요?
여러분, 북한에서 김정은 몸에
네.
누가 손을 댔다?
손가락을 댄다는 것은 불경죄도 이만저만 불경죄, 집안이 멸문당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용납한다는 거죠. 용납한다. 그런데 트럼프가 원래 그걸 잘합니다.
아.
트럼프가 말로 상대편을 띄우고 적개심을 없앤 다음에 쓰담쓰담 하면서 사실은 협상에서 쓰담쓰담을 먼저 한 사람의 결국 협상력이 높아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건 트럼프가 상대편에게 굉장히 우호적인 제스처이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김정은을 my little brother처럼 내 동생처럼 사실은 점점 심리적인 협상을 펼쳐가는 과정입니다.
네. 네.
그것을 수용해 준 겁니다.
위험한 남잘세.
야.
어때요? 헤이 브로. 긴장 좀 풀어라.
이렇게 되니까 뭔가
괜찮니? 누나 믿고.
<laughs> 무서운데요, 저는?
잘해보자. <laughs> 네, 어쨌거나 이렇게 나름 속내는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서로 군사분계선을 넘었어요.
네. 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이렇게 만나서 그 직후에 무려 53분이라는 아주 긴 시간 동안 단독 회담을 가졌거든요.
이제 의제를 정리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많은 시간이 필요했을까? 그동안에 북한이 제안했던 내용, 그다음에 미국이 제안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했을 거고, 이제 앞으로 하는 실무회담,
네.
네.
그 실질적인 성과를 내는 내용은 어떻게 할 건지, 일정은 어떻게 잡을 건지, 누가 나올 건지, 언제 할 건지, 그리고 이것은 언제 중간중간 점검을 받고 최종 결정은 언제 나올 것인지를 협의한 시간은 많이 필요합니다.
네.
그런데 그것을 실무진한테 맡기지 않고 트럼프와 김정은이 마치 정상회담처럼 그 자리에서 결정을 해줬다는 겁니다.
아, 결정까지 했어요?
결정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파격적인 일정과 내용이 협의가 거의 상당 부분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왔을 때 김정은이 표정이 저렇게 밝은 겁니다.
그러니까요.
하노이 회담에서 불발되고 결렬됐을 때 김정은의 표정은 참혹했습니다.
네. 이 트럼프 대통령의 협상 방식, 이전에서도 있었던 레이건 대통령의 오마주다라는 얘기도 들리던데.
이번에 판문점을 보면서 교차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것은 뭐냐면 1985년 11월에 있었던 미국과 소련, 레이건과 고르바초프의 제네바 회담이 너무나 많이 교차했습니다.
아.
제네바 회담도 실제로 레이캬비크 1차 회담이 결렬이 되었고요.
네.
2차 제네바 회담도 사실은 스태프진들과 참모진들 가는데 사실 잘 진행이 안 됐어요.
네.
그래서 레이건이 고르바초프한테 우리 바람 좀 쐹시다 하고 데리고 나가버립니다.
오.
그리고는 그 호숫가에 있는 그 오두막에 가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이나 나나 가난한 집 아들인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세계 최고의 권좌에 올랐어.
당신이나 나나 3차 세계대전을 일으킬 수 있는 세계에서 유일한 두 사람이요.
와.
아주 우리가 마음만 맞는다면 세계 평화도 가져올 수 있어.
와.
우리 여기서 그만두지 말고 우리 협상 좀 더 합시다.
네.
라고 하면서 레이건 대통령이 고르바초프에게 사적으로 워싱턴 백악관 초청을 합니다.
네. 와.
거기에 대해서 고르바초프가 모스크바 초청을 답을 하고는 다시 회의장으로 돌아와서는 기자들과 참모진들 앞에서 하는 말이 우리는 두 분의 회담을 더하기로 약속했다 해서 발칵 뒤집힌 일이 있습니다.
오.
트럼프는 그것을 정확하게 적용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북한과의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었던 거는 사실은 우리 문재인 정부의 역할을 컸다는 의견도 있거든요. 다음 키워드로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데요.
이게 외교 기술인지는 모르겠는데요.
네.
제가 인상적이었던 게 트럼프 대통령 방한 직후에 청와대 상춘재 만찬 때 아이돌 그룹 엑소 아시죠?
네. 아유, 그럼요.
네.
모르세요.
골프 여제 박세리 감독을 초대했습니다.
네.
이것도 외교 전략인가요?
전략이죠. 그리고 이번에 엑소를 초청한 것은 이방카의 아이 때문이었지 않습니까?
아. <laughs>
이방카도 좋아하지만 이방카의 아이가 엑소를 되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랬구나.
우리가 누군가에게 내가 부탁을 할 적에
네.
네.
그 사람한테 부탁이 안 먹히면 누구한테 합니까? 그 옆에 부인한테 하고 아이 선물 가져가고
아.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측근들을 잘 환대하는 것이 협상에서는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방카와 이방카의 아이에게 큰 선물을 주었잖아요.
네.
네. 아니, 엑소는 이방카의 아들 때문에 갔고 박세리 감독은 왜 간 건가요?
트럼프가 워낙, 워낙 골프를 좋아합니다.
오. 오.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네.
그랬구나. 이게 다 계산된 거였어요.
골프를 너무 좋아해서 박세리 예.
트럼프가 돈 벌자마자 산 것 중에 하나가 골프채를 산 게 아니에요.
골프채.
골프장을 샀습니다.
아, 골프장. 아, 있는
그리고 예.
소박하네요.
분이지.
소박하네요.
네.
소박해.
아, 골프채 비싸더라고요, 알아보니까.
아이고, 예, 예, 예.
자, 실제 이것은 굉장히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네네네.
그렇죠.
1993년도 7월 달에 미국의 클린턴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우리나라를 처음 방문하게 되는데요.
네.
그때 청와대에서 묵었습니다.
어.
청와대에서 묵으면서 그 유명한 김영삼 대통령과 클린턴 대통령의 조깅 회담이 있습니다. 조깅 회담.
네.
예, 청와대 뜰을 뛰면서 회담을 한 겁니다.
기억납니다. 네.
김영삼 대통령은 우리나라를 방문한 빌 클린턴 미국 대통령을 맞아 청와대 녹지원 트랙을 9바퀴 돌며 양국 정상의 우의를 굳건히 했습니다.
근데 이제 클린턴 대통령이 조깅이 끝나고 난 다음에 샤워장을 갔다고 해요.
예.
어.
근데 너무 좋아했다고 해요. 왜
네.
아.
좋아했냐고 하면은 음악이 흘러나오는데
네.
와.
어떤 음악이 나오냐면은 Don't Stop Thinking About Tomorrow라는 노래였습니다.
Don't stop thinking about tomorrow. Don't stop. It'll soon be here.
It'll be.
우리가 협상이라고 하면 굉장히 냉혈, 굉장히 차갑고 냉정하고 그럴 것 같지만은 협상도 사람이 하는 것이고 대통령이나 수뇌부도 사실은 사람입니다.
그렇죠.
아.
상대편의 마음을 내가 사는 것, 상대편이 그러면 내 사람이 되는 겁니다.
네. 어.
그래서 협상도 중요하지만은 그런 시간 날 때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상대의 마음의 한 곳을 비집고 들어가는
네.
맞아요.
이런 노력은 그 값어치가 엄청나게 큽니다.
이번 판문점 회동이 성사되기까지 문재인 정부가 정말 수많은 외교적인 노력을 기울였거든요.
네.
그 노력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첫 번째 트럼프 대통령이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이 저 자리에 가치 있게 만드는 여러 단초들 중에 하나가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였습니다.
네. 네.
첫 번째는 문재인 대통령이 표방한 게 뭡니까? 북한과 우리는 더 이상 적대적 관계를 지속해서는 안 된다.
그렇죠.
평화적 관계를 가야 된다. 평화적 관계를 위해서 첫 번째 북한과 남한 간의 군사적 긴장은 해소돼야 된다. 여기에 미국이 힘을 실어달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보내왔습니다.
네.
그 트럼프가 그곳에 갈 수 있었던 것도 실제로 그 분단의 상징, 휴전선에 뭐가 있습니까? DMZ 때 뭐가 있습니까? GP가 있거든요.
아, 예.
GP가 지금 벌써 꽤 많이 사라졌습니다.
네.
그렇죠.
DMZ를 DMZ처럼 만드는 작업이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그런 뭐 문재인 대통령의 끊임없는 평화 추구 노력, 한반도의 평화 정착, 여기에 대해서 미국과 북한의 관계 개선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왔는데 그 결실이 이번 DMZ에서 트럼프와 김정은이 같이 서 있을 수 있는 모습이 온 것이죠.
네.
그런데 그게 불과 2년이라는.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사실 이번에 판문점 회동이 끝나고 나서 삼국의 정상이 이렇게 계단을 나란히 내려오는데 김정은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언제든지 이렇게 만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훈훈하게 얘기를 던지더라고요.
진짜 그랬어요?
지금 저를 못 믿으시는 겁니까? 이번 판문점 회동에서 문재인 정부와 우리 정부의 역할이 굉장히 무시 못할 수준의 것이었기 때문에 남북관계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이 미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은 트럼프 입장에서도 북한과의 그 회담이 지금은 정전회담 뭐 이런 것으로 보지만 향후에는 북한의 경제 개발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네.
네.
군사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앞으로 예견한다면은 일찌감치 대한민국 정부가 같이 들어가서 처음부터 이 협상을 끝까지 유지해서 앞으로 단계 단계별로 진행된 새로운 이슈, 새로운 협상 사안에 대해서 원활하게 유지해 가기 위해서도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한국 정부를 끼우지 않는 것이, 참여시키지 않는 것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지금까지 평화의 어떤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큰 역할을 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돌아오는 이익들이 있을 게 분명하잖아요.
네, 여러분 우리나라 한 해 국방비에서는 공식적 예산이 얼마 정도 되는지 아시죠?
10조.
40조를 씁니다. 그런데 그게 돈만 쓰는 게 아니라 혈기왕성하고 가장 영민한 20대의 젊은이가 산업에 들어오고
그렇죠.
네.
매년 40조에 달하는 예산이 경제에 들어오고 복지에 들어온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우리가 북한하고의 그 어떤 평화적인 유대가 열린다, 협력이 된다.
네.
이것은 우리나라의 문화, 경제, 문화, 외교 모든 면에서 전혀 다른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새로운 한반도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와.
그렇다면 앞으로 문재인 대통령은 또 어떤 노력을 기울이면 좋을지 좀 듣고 싶네요.
네. 사실은 미국과 북한이 협상을 하는데 대한민국이 도와주니까 너무나 쉽고 대한민국이 자료도 정말 잘 만들어주고 북한과 미국이 생각하지 못한 어떤 새로운 기회도
네. 음.
네.
알려주고 해서 북한과 미국이 남한 없이는 협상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 정도로 우리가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됩니다.
아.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원하는 새로운 신한반도가 고스란히 우리 것이 될 수 있죠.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 남북미 정상들의 역사적인 판문점 회동과 앞으로의 한반도 정세에 대해서 특히 국제 협상에 대한 측면에서 재미있고 즐거운 이야기 풀어주신 세종대학교 박상기 교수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